안녕하세요, 황규선입니다. 다음은 십이 번 반회전. 반후까시라고도 많이 설명하는데요. 예, 저는 반회전이란 말을 쓰겠습니다. 반회전 기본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하시고요. 셋, 넷. 이때 체중 완전히 실으셔야 돼요. 앞으로. 내 몸, 발가락보다 몸이 더 앞으로 나와 있는 기분이 들어야 돼요. 다섯, 여섯, 하나, 둘. 체중을 안 싣게 되면은 회전이 나오지가 않습니다. 반대 방향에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볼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게 기본이고, 이 번 스텝은요, 반회전에서 로타리 크로스하고 커트거든요. 이 번 발까지 하고 삼 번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번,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하고 여성 앞으로 오른발 왼발하고 로타리 크로스 두 번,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로타리 크로스 하신 다음에, 지금 로타리 크로스 마무리했는데요. 로타리 크로스 하신 다음에 커트로 마무리 한번 하는 거는 하나, 둘, 꽁짝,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그 다음에 삼 번은 로타리 크로스하고 찰스턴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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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요 세 개를 연이어서 파트너랑 같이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일 번은 반회전 기본 스텝이에요. 셋, 넷, 다섯, 여섯. 이때 여성하고 최대한 가까이 가셔야 돼요. 그러면 여성이 지금 원턴하기 때문에 제가 일로 들어갈 수가 있는 거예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 번은 반회전하고요. 로타리 크로스 한 다음에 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로타리 크로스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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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여섯, 하나, 둘.
삼 번은 반회전 한 다음에 로타리 크로스하고 찰스턴 한번 해보겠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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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넷, 하나, 둘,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다음은 사 번 오른쪽 돌아 등 뒤에서 반회전 스텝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카운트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러면 이제 여기서 반회전 동작이 나오는 거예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오 번 동작 비슷하기 때문에 두 개 연속으로 보여드릴게요. 오 번 오른쪽 돌아 등 뒤에서 반회전 투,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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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여섯, 하나, 둘. 사 번, 오 번 이어서 파트너 한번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사 번 오른쪽 돌아 등 뒤에서 반회전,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하셨죠? 그럼 오른손 등에 여자 등을 밀어줘야 돼요. 그리고 여섯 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하고요. 손 바꾼 다음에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방향 바꿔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오 번은 오른쪽 돌아 등 뒤에서 반회전 투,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하면 오른손 등에 여자 끼고 여자 보면서 여섯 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반대 방향에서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Got the biggest house in town, Bahama, Mama. Bahama.
Bahama Mama. Got her troubles getting down, Bahama Mama. Bahama, Bahama Mama. Got the biggest house in town, Bahama Mama. Bahama, Bahama Mama. Got her troubles getting down, Bahama Mama.